파스들 특징, 히로인이 로우, 실비아, 에마로 갈려있다고? 로우는 말도 안 되지. 할아버진데. <laughs> 아니, 나이 먹은 문제가 아니고 왜 할아버지잖아. <laughs> 사랑의 국경도 나이도 성별도 상관이 없다고요? 그치만 친인척은 상관이 있지 않아? 세냐랑 베로니카는 관심도 못 받는다고. <laughs> 여왕의 사랑을 손에 넣었다. 이놈의 인기란. <laughs> 눈앞에 있는데 왜 저랑 직접 얘기 안 해요? <laughs> 무슨 먼 친척이야. 파스들은 일상생활이 안 되는 것 같아. 잉? 응? 허. 로우파들은 반성해야 돼. 아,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 그, 저기, 무녀 살아있나?
왕의 검. 전재산 너무 적은데요. 칼 내놔. 아, 말, 여기서 판다고? 아, 맞아. 여기서 한 줄 알았는데, 한 줄 알았는데 안 했나 봐요. 저기 무기상점에서 판다는 얘기인가? 이 가게에서 팔 예정이니까. 나중에? 나중에 언제? 음, 그러면은 저기, 그, 마물로 변한 아들내미랑 이렇게 뭐 이렇게 꿍턱꿍턱 하고 있는 중간에 내가 가가지고 그 저주를 풀어주는 식으로 스토리가 가지 않을까? 지금 뭐 거진, 거진 웬만큼 해피엔딩으로 가고 있잖아요? 딴 데 갔다가. 아, 그 마법의 소라고동 얘기해보자. 이시마을? 이시마을도 있어? 다르네 입구. 음, 일단 여기부터 하고. 아, 주인공 마을, 주인공 마을 초토화돼 있는 거, 그거 처리하나 보다. 그러게 안 한 거 되게 많네. 일하라고요? <laughs> 오늘 엔딩 못 보는 거 아니야? 진짜 게임 이렇, 이거 특히 이렇게 오래 붙잡고 있을지 몰랐어. 완전 해작게만이냐. 저쪽 문 잠겼겠죠?
안 잠겼어? 문현님 문단속 제대로 안 하시네. 사신 기다리다 지쳐 죽겠다고. 아! 근데 질 잡을 애가 없어. 아, 음, 어, 아. 회심 그레이, <laughs> 그레이그 도끼 버리고 한손검 트리 탔단 말이에요. 회심 필요가 못 찐다라고? <laughs> 아, 어쩜 왜 말을 그렇게 해. 오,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야, 빨리 네 친구 불러라. 아니, 니 말고. 니 말고. <laughs> 저 손이 친구 부른단 말이야. 야, 빨리, 빨리 친구 불러. 안 돼! 안 돼! <laughs>
Another one bites the dust.
이거 항상 이런 식이야. 닌자 탈부냐고? <laughs> 아, 메탈 나와서 너무 기분 좋았었는데.
There's life in the old dog yet.
어! 저 등불이 얘랑 잘 나오나 봐. 아, 잠깐만. 그래, 친구 불러, 친구 불러. 도망가는데 끌고 왔다고. <laughs> 야, 빨리 친구 불러, 친구. 친구 불러. 어? 잠깐만, 왜 네가 오니?
I've got your back.
레이디 퍼스트요. 네, 아직 없어요. 근데 두 마리 잡는 걸로 각성해봤자 경험치 많이 안 주잖아. 네, 저게 최고 장비예요. 그래, 더 불러! 더 불러, 더 불러. 친구 불러, 친구 불러. 야, 너 왜 기적 그거 없냐?
Hey!
그래요. 이 정도로 만족합시다. 괜히 욕심 부렸다가 도망가면 어떡해.
Who else wants some?
십만! 근데 그 저기 뭐지? 시련하는 곳에서도 저 등불이랑 같이 손이 나왔었거든. 제가 손을 잘 부르는 그런 애가 아닐까요? 자신의 목숨을 바쳐 전원을 완전히 부활시키다. 그런 걸 쓸 상황인가? 왜 방어력 높잖아. 파스들, 파스들 말하는 거 보니까 저게 방어력 높은 그런 장비의 표준 아니에요. 세냐도 있어. 저거 쓸게. 아우후. 까먹지 말고 쓰라고요? 아, 맞아, 맞아. 아! 아, 어쩐지 왜 딜이 안 나오나 했더니 이거 내가 전 단계를 거 쓰고 있었구나. 설마 마르티나 치겠어? 아니네, 쟤 피 얼마 없네.
Pull your socks up.
We will.
음...
일로 가야겠지? 아니지. 한손검? 흠. 아니야. 어차피 한, 한손 딜은, 음, 기가, 기가데인 있으니까 저쪽, 그, 그거를 좀 쓰는 쪽으로 가보자. 즉사를 피한다. 이거를 다른 애한테 걸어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레이그한테 이걸 걸어주고 걔가 어그로 끌게끔 시키면은 맞아 죽고 다시 살아날 거 아니야. 이악물기. <laughs> 저스티스. 정의의 힘. 세상에. 얘도 거진 다 찍어서 이제 뭐 할 게 없는데. 연계인 진짜 많다. 자키 계열이요? 아니요, 저거 죽을 경우에, 그러니까 한 번 죽을 거 이악물기로 버티는 거지. 아이고. 아니!
회식 완전 카드. 이런 거 쓸 틈이 어딨어. 근데 저거를 쓸 틈이 나올까요? 지금 애들 딜이 워낙 세가지고 하다 보면은 응. 하다 보면 저거 할 틈이 없던데. 그래, 이 등불은 다 잡고 다니자. 얘, 얘네가, 얘네가 손을 잘 부르는 것 같아요.
Ah, not bad at all.
죽기도 금방 죽고. 저거를 좀 효과적으로 쓸 거면 한 턴에 실비아가 턴 양보해주고
Don't say I didn't warn you.
걸어주고 방어하고 뭐 그런 식으로. 근데 그렇게 하면 버프는 또 언제 걸어? 그 말 했으니까 안 나온다고요? <laughs> 아니 왜 말을 그렇게 해? 좋게 얘기해줄 수도 있잖아. 두 번이나 연속으로 나왔는데. 음, 음성인식.
Another day, another victory.
I just keep getting better.
숙연. 그래도 대인 계열 보면은 용자는 용자다 싶은 게 마나 마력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어도 딜이 잘 나오잖아요.
저 빨간 건 뭐지? 절로 가야 되나? 얘, 얘는 다 잡아야겠어. 용자 주특기.
And stay down.
손 한 번만 더 불러줘. 한 번만. <laughs> 한 번만. 그래, 용사 꾸지다 꾸지다 해도 기가데인 보면은 또 그래도 용사다 싶어.
Easy peasy. Hiya!
하이야.
And don't come back!
아, 풀피 채우는 것도 배워요? 아, 그러면은 저기 대인 계열 반대쪽이 회복 마법이구나. 튀었어? 손 불러, 손. <laughs> 아, 야, 도망가네. 다시 불렀어. 엔딩이요? 엔딩 보러 가려고 하면 보러 갈 수 있는데 사이드 퀘스트 좀 하느냐고.
We win again.
안 하고 그냥 가기 또 좀 그렇잖아요. 그래, 지금 결혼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야. 에마랑 결혼하기 싫은데 장비는 탐난단 말이지. 진이로인 에마 결혼하라고? 걔가 무슨 진이로인이야. 성강 <laughs> 모션 너무 추억 돋는다고요?
살다 보면 정든다고? 아니, 그런 문제가 아니야, 걔는. 뭐야, 사랑이 아니라 장미가 탐나서 하는 결혼이야.
Ah, not bad at all.
Not bad.
소원을 바꿔주면 안 돼? 에마랑 헤어지게 해주세요. <laughs> 아무것도 아니라며. 아, 나도 그러고 싶은데 자꾸 치근덕거리잖아. 서로 잘 좋아한다고? 아니야. 이거 데미지 셀까요? 별로 안 세겠지? 일단 보리. 얘도 이제 찍을 거 없네. 라의 물방울? 나 이거 얻은 거 같은데? <laughs> 난 전투할 줄 알았는데.
실망.
Look, the mirror glows. At last its power wakens. Now to see the truth. Mirror, with your light, rid us of the dragon's curse.
아니지. 포획을 하려면은 체력을,
Let my son be free!
체력을 빨피로 <laughs> 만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난 당연히 전투할 줄 알았지.
Huh?
갈무리를 노린 거 아니냐. 아닌데.
Ryu!
Mother!
The drought breaks, rain falls, tears of joy well in my eyes.
마스터볼스라고.
How long I waited. The nights were never ending. I pined like the wolf.
아니요, 그냥 손톱 좀 깎아주고 뭐 피부 관리 좀 해주려고 그랬지.
Mother, I am here. The time of sorrow over. The dragon no more.